아침 일찍부터 페달질에 박차를 가하는 삼만리씨. 오늘 만리씨는 오랜만에 캠핑장에서 친구들과 술판을 벌이러 간다. 물론 식전 대바람부터 술판을 벌일 생각은 아니지만 이렇게 빨리 나가는 데는 이유가 있다. 오늘 목적지가 경기도 양주 도심에 있는 캠핑장이라 이동거리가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가는 길에 자전거 교통안전교육 인증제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이다.
어.
서울시에서는 재작년인 이천이십일 년에 자전거 운전능력 인증제라는 것을 도입했다. 물론 그 전에도 서울시와 스물다섯 개 자치구는 개별적으로 안전교육을 시행해왔지만 통일된 가이드라인이 없어 시행기관별로 교육 편차가 존재했고 교육 대상과 범위가 중첩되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서 서울시는 유아부터 성인까지 맞춤형 표준교재 개발을 하고 안전교육과 인증시험이라는 것을 시행하고 있는데, 인증시험을 통과한 사람은 서울시 공공자전거인 따릉이 요금도 일정 부분 감면받을 수 있다. 또 굳이 서울 사람이 아니더라도 따릉이 앱에 가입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타 지역 거주자도 가능하여 김포시에 주민세를 내고 있는 만리씨 같은 사람도 참여할 수 있다.
와, 할머니 엄청 잘 타시네.
물론 자전거가 도로교통법상 차로 분류되어 있다고 해도 자동차처럼 면허를 가지고 있어야만 탈 수 있는 건 아니다. 또 공공자전거를 탈 일도 없는 만리씨에게 따릉이 요금 할인은 사실 별 쓸모 없는 혜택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자체에서 돈까지 써가면서 시행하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고, 인증제에 통과하면 인증증이라는 면허증 비스무리한 것도 준다니 재밌을 것 같았다. 또 어차피 술판 벌리러 경기도 양주에 올라가려면 한강을 타고 가다 중랑천을 갈아타고 올라가야 하는데, 중랑천으로 빠지기 전 청계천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교육장을 들렀다 가면 되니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도 개이득이다. 혹시나 만리씨처럼 개이득을 보고 싶은 시청자님들께 설명드리자면 보통 교육 일정은 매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있다.
또 지금 말리씨가 가는 성동구 교육장뿐만 아니라 송파구나 동대문구와 마포구도 진행하기 때문에 본인의 일정에 맞춰 코스를 짜서 들렀다 가는 것이 가능하다. 다만 서울시 평생학습 포털 사이트에서 교육 일정을 확인해야 하는데 그 확인 방법이 그다지 친절하진 못하다. 일단 포털 사이트에서 서울시 평생학습 포털을 찾아 들어간 후 돋보기 모양 검색을 누른다.
지나가겠습니다.
검색창이 열리면 인증제를 입력해야 비로소 현재 진행 중인 교육 일정이 나오는데 친절한 학습 포털의 메뉴 클릭만으로 찾아 들어가려다 보면 평생 그 사이트에서 못 나올 수도 있다. 아마도 그래서 평생학습 포털이라는 이름을 붙였을지도 모르니 교육 일정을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말씀드린 방법으로 찾으시길 권한다. 서울 마곡동에서 출발할 때 카카오 안내양은 교육장까지 이십구 킬로미터라고 알려주었지만 실제로는 삼십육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라 하마터면 늦을 뻔한 말리씨. 교육과정은 생각보다 재밌었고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어야 하는 교육이었으며 무엇보다 친절한 강사님들의 열정적이고 성의 있는 강의가 마음에 들었다. 덕분에 말리씨는 이제 무면허를 탈출했고 오늘 밤 술판에서 얘기할 무용담이 하나 더 늘었다.
이파리가 누렇구만.
오랜만에 달려보는 중랑천은 누런 이파리와 바람개비로 말리씨를 반겨준다.
오, 바람개비. 왜 안 돌아? 돌아라! 아, 이게 돌면 안 되잖아. 어우, 씨. 돌면 역풍이잖아, 이거. 어우. 와, 배추 많이 자랐네. 야, 진짜 부지런한 사람 많어. 대단해, 대단해.
라이딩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미니벨로로 삼사십씩 땡기며 다니는 고수님들을 만날 수 있는데 이런 고수님을 본 말리씨는 미니벨로가 사고 싶다.
여기가 도봉구지?
물론 지금 타고 있는 스컬트라 사백리 말고도 카본 백오십급의 이십 인치 미니벨로를 한 대 더 가지고 있는 말리씨지만 접이식이 아닌지라 고수님들처럼 속도가 빠르지 못하다.
어우, 외국 사람. 외국 사람. Good, good. 어우, 더워.
이 고민에 대해 구독자님들께서 집단지성의 힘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엄마 지갑이나 마누라 카드에 몰래 손을 대는 방법이 아니어도 정정당당히 한 대 장만할 수 있을 것만 같으니 원기옥을 모아주는 심정으로 댓글을 주셨으면 좋겠다.
진짜 오늘 엄청 덥다. 도봉산! 아, 도봉산 좋다.
어쨌든 접이식이라 빨랐던 미니벨로 고수님을 떠올리며 브롬톤의 갬성과 함께 도봉산을 지나 의정부에 들어선 말리씨. 입추를 한참이나 지나 백로가 지났음에도 등판이 뜨겁다.
아, 여긴 그나마 그늘이 있어서 살 것 같네. 아, 오늘도 폭염인가? 왜 이렇게 뜨겁지? 을지병원이네? 어우, 이 병원 크다. 을지병원. 지난번에 여기 어디서 빵꾸 난 것 같은데?
약 석 달 전 이곳을 지나다 쳐맞은 빵꾸 생각에 가는 길이 조심스럽다.
아, 아름다운 변화 양주시. 아우, 양주시다. 어서오세요, 양주시입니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 뜨거워. 아이씨, 뜨거워. 내려야 되겠다. 와, 여기 고기 엄청 많다. 고기 봐, 고기. 우와, 바글바글하네. 아, 건너야 되나 보다. 어, 시원하다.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어, 시원해. 에이씨, 끝났네.
양주시 방사동에 위치한 오늘 캠핑장을 가기 위해선 중랑천에서 빠져나와 몇 번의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는데 비교적 차가 많은 데다 부산 사나이들 못지않은 터프가이 운전자들이 많은 동네라 항상 조심해서 횡단해야만 한다. 그래도 이곳을 찾는 이유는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아파트 단지들이 인근에 있어서 근처 마트 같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좋고 여차하면 상업지구 쪽 이용도 도보로 할 수 있어서다. 그렇다고 캠핑장이 도심지만 보이는 것이 아닌 정겨운 시골 풍경도 담고 있어 친구들과 고기 한 판 굽고 술 한 잔 먹기 적당한 곳이다.
차 떠났어. 등판 다 익는 줄 알았어. 어?
이날 말리씨는 일찌감치 술 먹고 쓰러졌고 저 친구 놈은 하수구 군영 앞에서 잠들었으며 다른 친구 놈은 캠핑장 노래방에서 감전됐다.